자, 국제 트리플레잉 협회 에스알티 일반 구조, 즉 하강기 세팅 구조를 실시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인트 확보. 선추부터
먼저 백업 라인 확보는 상대방의 하강기 라인에, 등하강 라인에 백업 라인이 되겠습니다.
백업 라인,
구조 시. 그리고 등강할 때는 정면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도 측면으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라인. 오케이.
자, 그리고 등강 준비를 합니다.
잡고 여기 그죠?
자, 그리고 주마를 장착하고
그렇죠?
카라빈은 항상 잠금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등강을 합니다. 백업 라인에 하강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먼저 네, 로프를 조금씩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꼬인 데는 풀어주고, 네. 꼬인 상태로, 어, 세팅이 되면은 위험 상황이 되겠지요. 세팅 후 아래 션트를 제거시켜줍니다. 네, 그리고 정리하고, 어, 자, 요 구조자를, 구조자가 올라타면서, 올라타면서 선정리를 해줍니다. 자, 등강, 등하강 라인과 백업 라인의 선 정리를 명확하게 해줍니다. 여기서, 어, 라인이 꼬이게 되면은 나중에 문제가 크게 발생합니다. 정확히 정-, 정리를 해놓고 좌우로 올려놓고 그리고, 어, 조금 더 올라가서 지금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구조자보다 조금 더 증가해서 change over 후 액션이 되겠습니다. 무조건 change over 중요합니다. 자, 줄 정리 잘 하시고요. 위에 꼬이지 않게. 예. 잠깐 잠그고. 자, 먼저 change over를 명확히 해준 후에 액션을 취합니다.
Change of action. Change of 네.
먼저 구조자의, 구조자가 탈출 준비를 명확히 한 후에 액션이 들어가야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 요 구조자, 구조자 모두 위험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면서 하강기를 자, 올려주시고 완전히 앉았다가
조금 더 올라가요.
네, 됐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항상 하강기의 로프는 안쪽으로 돌아가서 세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천천히 장착하시고요. 어디 로프가 꼬인 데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백업을 하나 해주시고요. D링 대 D링 백업을 해줍니다. 내가, 어, 상대방의 D링에 카라, 어, 백업할 게 없으면은 상대방 걸 갖다가 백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카라빈 항상 잠가주시고요. 그리고 꼬이지 않게 항상 cow's tail은 꼬이지 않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조정해서 상대방과 나의 카라비너 세 개로 상대방에는 D링, 내 거에는 하강기 카라비너 아주 중요합니다. 내, 내 D링에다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구조자 D링에 할 경우에는 감당이 안 됩니다. 자, 구조용 카라비너를 상대방의 D링에 확보시켜 줍니다. 자, 세게 한번 당기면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의 하강기를 내려주고, 네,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고, 네, 완전히 내려준 후에는 하강기를 제거시킵니다. 로프 제거하고, 그리고, 그리고 하강 라인과 shunt 확인하시고요. 어, 하강기는 사이드 D링에 반드시 걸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잠그고, 네, 어깨까지 올리고 천천히 하강. 시선은 shunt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션트.
시선은 shunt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깨 아래로 안 내려오도록 조정해줍니다. shunt는. 네. 하강. 그리고 완전히 하강. 완전히 하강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하강. 끝까지. 바닥에 완전히 닿도록 하강해주세요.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다 됩니다. 늘어지도록. 네, 늘, 늘어지도록 완전히 닿고, 이제 이, 이, 일어서시면서 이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예, 먼저 풀어주고, 예, 먼저 이제 하강기를 많이 내려, 내려주시고, 제거하고, 백업 제거하고, 예, 백업 제거하고, 후송되겠습니다. 예, 후송하거나 여기서 치료를 하면 되겠지요. 자, 국제 트리플레잉 협회 어, 에스알피 하강기 세팅 일반 구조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